왜?
지금은 쌩쌩.
오늘은 어디 가요?
저희 오늘 행주산성 국수 먹으러 가요.
가는 길에 내기한다면서요?
네, 제가 이길 것 같지만.
되게 자신감 넘치시네요.
<laughs> Let's go.
Let's go. 그새 오른쪽 다리 체인에 긁혔네? 아니야, 더 앞에 가서, 앞에 가서. 그새 오른쪽 다리 체인에 긁혔다고.
아니야.
이미 체인 자국 있는데?
아니야, 이거 그거 타투야, 타투. 타투야. 난 그렇게 벌써 긁히지 않지.
이미 오른쪽 다리 긁혔구나. 그 자린이의 뜻이거든. 자, 전망 잘 보고, 오른쪽도 한번 보고, 없으면 쭉 가.
네. 갑니다. Let's go! 아, 이제 길을 복구하는 중이어서.
괜찮아? 왜? 아, 일로 와봐. 미안. 내가 너무 갑자기 껍질 꺾었지? 괜찮아? 일로 와봐.
직진이야?
좌회전. 직진 불가야, 여기는. 가, 좌회전. 거기 우회전이야.
다시 왔어, 미안.
진짜 힘들어 보이는데 오늘따라?
그 사우나, 그 보석방에서 알지?
어.
자수정방 이런 데서 자전거 타는 것 같아.
어. <laughs> 어.
<laughs> 뭔 느낌인지 알지? 그 자수정방 같은 데 있잖아, 사우나 가면.
아, 뭔지 알아.
아, 너무 더워.
또 우리가 한 달 만에 햇빛 보면서 타는 거라 더 그럴 수도 있어.
아, 진짜, 진짜. 아.
물 마시러 왔는데 지금. 같이 가.
아, 나오기 싫어.
땀이 막 흐른다고? 물 좀 부어줄까?
와, 진짜, 진짜.
진짜 시원할걸? 물 살짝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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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물 살짝만. 아, 원래 바다가 더울 때 이렇게 막 물 여기다 하잖아.
아, 싫어.
진짜.
아, 싫어.
한번, 한번.
아, 싫어. 아, 뭐, 엉덩이 일단 따르고 부족하면 어떡해.
안 부족해. 이미 하나 따랐어.
아니야. 얼굴이 너무 빨개.
픽시네.
응.
그래갖고 막,
어.
돈을 모아야 돼.
고등학교 때 애들이 나보고 고구마 같다 했어.
고구마?
응.
고구마?
고구마가 영어로 뭐지?
어, sweet potato.
한 달 월세가 50만 원인데 월세를 모아야 돼.
아, I'm sweet potato.
야.
You 감자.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출품만 보니까 이제 학원에 나가야 출품을 하더만 개인이 하기는 어렵고 학원에 가니까 학원 선생님이 항상 목표가 이제 다음 어디 전시대회가 어디다 그러면 뭘 목표로 해가지고 하나씩 뭘 줘.
아, 나 좀 시원하게 해줄게. 나 해줘, 나 해줘, 나 해줘, 나 해줘, 나 해줘, 나 해줘.
이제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이제
시원하지?
또라이로 보겠다 우리.
또라이들 같. 아니. <laughs> 내가 왜 저래?
<laughs> 아, 나 이제
변태들 같아.
그
회비빔밥 먹고 싶은데?
육회 시켜줄게 그러면.
그래? 소주 먹어야지.
바람이 많이 분다.
와! 와!
평지에서 내가 밀바해야 돼?
헐, 자존심 상해.
<laughs> 알았어, 밀바 해줄게. 일로 와봐.
싫어, 싫어.
밀바 해줄게.
싫어.
<laughs> 자전거 일로 와야지. 일로 와. 지금 배고파가지고 지금 자전거 들고 들어갈 뻔했네. 자전거 파킹 먼저 하시죠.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진짜 정신없지.
그냥 그러니? 이제. 와,
도시락.
진짜 리얼이다.
아. 배부르지?
내게 양이 많아.
양 똑같아. <laughs> 양 똑같아.
내게 양이 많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왜 도움의 눈빛으로 날 쳐다보는 거야?
먹고 싶어 한 입 줄게.
<laughs> 난 내 걸로 만족하는데. 한 입만 먹으란 뜻 아니야? 배불러?
말해주고 싶다.
뭘?
양만이 안 해도 양 많다고.
나도 배불러.
좀 그런가?
아니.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맛있게 먹었어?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아니야? 다시 해봐. 장난치는 거 보니까 아직은 멀쩡하구나.
Let's go.
Let's go.
갈게요.
NG 다시. 오늘 라이딩 어땠어?
아, 지금 하는 거야? 오늘 라이딩이요? 이제 좀 돌아온 것 같아요. 예전에 제 모습으로. 프로페셔널.
오른쪽 다리에 체인 기름 많이 묻었던데 어떻게 된 일이죠? 해명해주세요.
이거는 아까 초반에
네. 네.
자린이었을 때. 하지만 어느덧 성장했죠, 지금. 자소년.
그래서 오늘의 라이딩 한 줄 평?
아직 한강은 위험하다.
<laughs> 빠이빠이.
낮에는 공사, 저녁에는 야간 라이더들.
<laughs> 여러분, 한강 이렇게 위험합니다. 마음 단단히 먹고 오세요. 그리고 꼭 물은 챙겨 오시고요.
그럼.
빠이빠이.
바이바이.